예, 여기는 의성농원 이 호 자두밭입니다. 예, 여기는 전체가 이천 평이고, 어, 후무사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예, 같이 되어 있고, 왕대석이 육십 퍼센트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. 또 홍로센이 이십 퍼센트 섞여 있습니다. 예, 전체 이천 평 중에 지금 어제 아래께 비가, 비도 오고 눈도 조금 왔었는데, 오늘 지금 벌 소리가 들리는, 벌이 지금 와서 벌 소리가 들-, 들리는 거 보니까는, 음, 아주 좋습니다. 지금 혹시나 서리라든가 큰 피해 있지 않겠나 싶은데, 지금까지 날씨로 봐서는 뭐 약간의 지장은 있었겠지만은 그렇게 크게, 예, 피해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는 완전히 활착을 다 했네요. 예. 의성농원 이 호 자두밭 이천 평을 예, 멀리서 보고 있습니다. 가까이 여기 벌도 한 마리 있네요. 예, 벌이 날리는 거 보니까는 열심히 수정 작업, 자기네들은 꿀을 많이 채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난해는 이, 이 자두밭에서 전지를 좀 약하게 해가지고 또 서리 피해까지 왔지만은, 의성 안평면에 서리 피해가 상당히 왔지만은 이 자두밭은 동쪽을 향하고 있는데, 동쪽으로 한 십오 도 정도 경사진 상태로 있는데, 이 자두밭에는 완전히 서리 피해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전지도 약하게 한 상태에서 그러니까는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적과할 대로, 적과는 적과대로 너무 힘들었고, 자두 알은 또 작고 이래가지고 수익 창출에 큰 좋은 소식은 못 되었습니다. 그러나 올해는, 어, 기술자 아주 고수 되시는, 전지 고수 되시는 분을 두 분을 불러서 저와 같이, 같이 했습니다. 주인은 항상 아까운 마음에, 정성스러운 마음에 가지 하나하나가 내 것, 내 자식 같아 가지고 많이 자르지 못하는데, 원래는 좀 전체적으로 시원하게 잘랐습니다. 그래가지고 좀 정상적으로 간다면은 자두 알이 제법 적어도 지난해 보다가는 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, 요 앞에 가까이 있는 건 후무사, 후무사하고 저 뒤쪽으로는 왕대석, 빠른 대석 종류인데 알이 굵습니다. 홍로센 또 지난해, 홍로센은 또 지난해 이 자두밭에서 제법 괜찮았어요. 홍로센 같은 경우는 그 한 이삼십 주 되는데 전지를 한 만큼 또 알이 제법 굵어 가지고 좋은 값에 받고 팔았습니다. 예. 벌 날리는 소리가, 벌 날아다니는 소리가 계속 나고 있습니다. 보기 좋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